11일 오후 9시부터 10시까지 김세정 강사가 전문 교육 강사들을 대상으로 온라인 특강 캔바를 활용한 디자인 싱킹을 진행하였다. 김세정 강사는 특강에서 디자인 싱킹의 이론과 실습을 통합한 프로그램으로 운영하였다. 강의는 디자인 싱킹 7단계 프로세스의 핵심 개념을 시작으로 다양한 교육 및 문제 해결 현장에 이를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를 집중적으로 다루었다. 특히 김세정 강사는 디자인 도구 캔바를 통해 시각화 중심의 문제 해결법을 제시하며 참가자들이 직접 실습을 통해 창의적 솔루션을 도출해보는 기회를 제공하였다. 이어지는 세션에서는 솔루션을 위한 디자인 싱킹 적용을 주제로 참가자 각자의 교육 현장에 맞는 해결 방안을 설계해보는 실습이 이루어졌으며, 단순히 정보를 전달하는 강의를 넘어 생각의 확장과 몰입을 유도하는 시간으로 평가받았다. 참가자들은 실습 중심의 강의가 실제 강의 설계에 바로 적용 가능했다. 디자인 싱킹을 어렵지 않게 이해하고 도구로 구현할 수 있어서 만족도가 높았다고 말하며 동기부여와 사고의 전환에 도움을 받았다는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 디지털 전환 교육원 관계자는 앞으로도 교육자들의 전문성과 창의력을 동시에 키울 수 있는 강의를 지속적으로 제공할 계획이라고 밝혔다.